안녕하세요, 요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만든 패턴을 이용해서 귀여운 패딩 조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모노테이프 채널에서 가방을 만들고 남은 원단을 사용하려고요. 10cm 간격의 누빔 원단이라서 중간에 스티치를 놓아 누빔 간격을 줄여주었습니다. 원단을 준비한 다음 패턴을 배치해 줄게요. 원단을 뒤집어 안쪽이 위로 향하게 두세요. 우선 제일 먼저 뒷판 패턴을 배치한 다음에 패턴의 외곽선을 따라 그려줍니다. 다음 패턴을 뒤집어 뒷중심선에 맞춰 대고 패턴을 따라 그려주었어요. 0.5cm 시접으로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앞판을 그려줄 거예요. 뒷판의 스티치 위치를 맞춰서 앞판 패턴을 놓은 다음에 패턴을 그리고 0.5cm 시접을 그려주세요. 다음 앞판 패턴을 뒤집어서 패턴을 배치한 다음 동일하게 0.5cm 시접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잘라줄게요. 이번에는 스탠드 칼라를 그려줄 거예요. 이때 칼라 패널은 스티치가 세로로 향하도록 두고 겉감을 겉길이 닿도록 반으로 접고 접힌 선에 칼라의 뒷중심선이 닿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0.5cm 시접으로 그린 후 잘라줍니다. 겉감 준비는 모두 끝났어요. 이제 안감 원단을 가져와서 겉감과 동일한 방법으로 패턴을 그리고 잘라주세요. 저는 앞 여민 부분은 안감과 동일한 원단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원단을 겉길이 접은 다음 접힌 선에 골선 표시한 부분을 닿게 배치한 다음 골선을 제외한 세변 시접을 0.5cm로 그려주세요. 두 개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패널 준비가 끝났습니다.
앞 여민 부분은 앞 중심선 너치를 표시해 주었어요. 제일 먼저 뒷판 겉감을 가져와 거치 위를 향하게 두고 앞판 겉감에 거치 맞닿게 둔 후 어깨선을 바느질 해주세요. 안감도 가져와서 동일하게 어깨선을 바느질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칼라 패널을 가져와서 겉길이 맞닿게 두고 아래쪽 변을 제외한 세 변을 바느질 해주세요. 플라켓 패널은 앞 중심선까지만 위아래 바느질을 해줍니다. 어깨선을 바느질 해왔어요. 겉감, 안감, 겉길이 맞닿도록 둔 다음에 암홀만 먼저 바느질 해줍니다. 칼라 패널은 뒤집어서 양끝 모서리를 예쁘게 빼내어 주세요. 그리고 디귿자로 스티치를 놓아 고정해줍니다. 암홀 수접에 가위집을 내어주세요. 이제 칼라를 달아줄 거예요. 다음 앞 패널 끝에서 0.5cm 위치의 가위집으로 너치를 표시한 다음에 그 끝에 칼라 끝을 맞춰 대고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뒷중심도 맞춰주시고 저는 바느질해서 칼라 패널을 몸판에 고정해줬어요. 이때 안감은 젖혀준 상태로 겉감과만 고정해줍니다. 다음 안감으로 덮은 후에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넥 라인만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한 다음에 뒷판 쪽을 이용해서 앞판 쪽을 잡아당겨 뒤집어줍니다. 한쪽은 뒤집어 주었고 나머지 한쪽 뒤집는 걸 같이 보여드릴게요. 핀셋을 이용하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뒤집어준 다음에 겉감 옆선끼리 맞닿게 핀으로 고정하고 안감도 안감 옆선끼리 맞닿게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옆선을 바느질 해주세요. 맞은편도 동일하게 바느질 해줍니다. 바느질을 해왔어요. 겉감, 안감 밑단을 모두 0.5cm씩 마주보게 접고 핀으로 고정해준 다음에 스티치를 놓아주세요. 이제 앞 여민 부분만 남았습니다. 원래는 앞 중심까지만 바느질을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칼라를 계획했던 거랑 다르게 바느질을 해버려가지고 약간 수정이 됐어요. 패널 위아래를 가장자리에서 0.5cm 시접만 남겨두고 바느질을 해주세요. 영상과 같이 플라켓 패널의 한쪽 겉을 몸판 겉과 맞닿게 둡니다. 이때 다른 쪽 시접이 같이 봉제되지 않도록 따로 접어준 채 해주세요. 몸판 끝이 플라켓 패널의 시접 0.5cm에 닿게 두고 핀을 고정해줍니다.
다음 0.5cm 간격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바느질 한 다음에 뒤집어서 덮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느질을 했습니다. 이제 뒤집어 줄게요. 뒤집어준 다음 모서리는 아시다시피 날카로운 걸로 빼내어 깔끔하게 모양을 잡아주고 안쪽 패널 시접을 0.4cm 정도로 접어서 덮어주세요. 그리고 겉쪽에서 핀을 꽂아 시접을 고정해줍니다. 다음 겉쪽에서 플라켓 봉제선을 따라 바느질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조끼가 완성 단계에 가까워졌습니다. 벌써 귀엽죠? 이제 적당한 인치에 단추나 벨크로를 달아주면 됩니다. 저는 앞서 패턴 그릴 때 말씀드린 대로 사이즈가 살짝 타이트해가지고 잠그지 않고 오픈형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이렇게 귀여운 조끼가 완성되었습니다. 쉽게 만들어 보려고 준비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귀여운 조끼를 만들어서 인형에게도 따뜻한 겨울을 선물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함께 만들어보고 싶으신 아이템 있으시면 언제든 편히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